십일월 이십팔일 코스피 코스닥 마감 시황 요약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외국인의 대규모 매도와 반도체 업종 약세에 눌리며 사 거래일 만에 하락했습니다. 뉴욕 증시는 추수감사절로 휴장했고 유럽 증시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종전 협상 기대 속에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코스피는 소폭 상승 출발했지만 시가가 그대로 고점이 되며 초반부터 하락 전환했고 오후 내내 낙폭을 키워 결국 지수는 삼천구백이십육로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반도체 업종의 약세는 오라클의 공격적인 에이아이 데이터센터 확장으로 신용부도 스와프의 프리미엄이 급등했다는 소식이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또한 배당소득 분리과세 개편안에 대한 실망감도 투자 심리를 위축시켰습니다. 수급을 보면 외국인은 이조 원 넘게 순매도했고 개인과 기관은 각각 약 사천육백억 원, 약 일조 오천육백억 원 순매수로 대응했습니다. 반면 코스닥은 전혀 다른 장세였습니다. 정부가 코스닥 활성화 대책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지며 지수는 장중 내내 상승폭을 키워 삼 퍼센트 넘게 급등했고 구백십이 점 육칠 퍼센트 플러스 삼 점 칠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오늘의 특징 테마는 일라이 릴리가 한국의 마운자로 생산 거점 구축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비만 치료제와 제약 바이오 업종이 강한 탄력을 받았습니다. 관련 테마 상승률 상위 다섯 개 기업은 펩트론, 인벤티지랩, 블루엠텍, 샤페론, 제넥신 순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외에도 로봇, 기술 성장 기업 등 대부분의 업종이 강세를 보이며 코스닥은 삼 거래일 연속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환율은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천사백칠십 점 육 원으로 전거래일 대비 칠 점 구 원 상승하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십시오.